그로스톨코인, 보라, 코스모스를 놓치신 분들 위해서 종목 추천 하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종목은 바로 에이다입니다. 안녕하세요. 학생 여러분의 성공투자 선생 준선생이에요. 오늘 비트코인이 다시 한번 올려쳐주면서 시장에 화력을 불어넣고 있는데, 그 틈에 정보방에서 타점 잡아드린 톤 단기 목표가 달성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리겠습니다. 이어서 이번 영상에서도 단기적으로 수익 볼 수밖에 없는 준선생 픽 이어서 드릴 거니까 영상 시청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 오늘 시장 2022년도 굉장히 많은 움직임을 긍정적으로 보여주고 있어요. 먼저 비트코인이 오늘 시장에서 약 30만원 정도가량 올라가 주면서 이어서 이더리움, 그리고 저 준선생 픽 지속적으로 언급드리고 있던 도지코인 발맞춰 움직여주고 있는데, 이번 움직임은 저번 미 연준의 금리 인상을 늘리겠다는 이슈, 이 이슈로 투자 심리가 주춤한 와중에 반가운 움직임이 아닐 수가 없겠네요. 그래서 이어서 저 준선생 오늘 시장에서 단기적으로 반등을 보여준 그로스톨코인, 보라, 코스모스를 놓치신 분들 위해서 종목 추천 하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종목은 바로 에이다입니다. 먼저 이더리움의 창시자 미탈릭 부테린이 에이다는 이더리움의 대안이라고 언급드린 부분이 있었는데, 먼저 차트를 보면 이번 주 동안 보여준 산을 깎고 저 준선생이 보고 있는 적정 진입가는 2600원 부근을 적정 진입가로 보고 있습니다. 또한 에이다를 단기적인 측면으로 바라봤다. 목표가는 1730원 이상에서 대응하시는 게 알맞아 보여지며, 중요한 손절은 이전 대거 물량들이 소화가 된 1540원 이하에서 대응해 보이시는 게 알맞아 보인다라고 판단을 합니다. 또한 하단 더보기 누르시면 저희 정보방 링크 공유해 드렸으니까 에이다를 비롯해 여타 다른 종목들 정보도 빠르게 전달해 드리고 있으니 적정 인원 다 채워지기 전에 입장해서 도움 되셨으면 합니다. 가시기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